안녕하십니까, 절륜 이상현 멘토입니다. 2024년 5월 14일 오전 8시 58분 장 시작 약 1분 남겨놓고 있습니다. 주도주부터 시작을 하면서 천천히 접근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거래량에 속지 말고, 거래량이 아침에 탁 튄다고 해서 이거 압도적인 거래량이 터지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틀립니다. 항상 거래량이 터지면은 우리가 분봉으로 봤을 때 1분봉 대응이죠. 1분봉 대응이면은 거래량 측정을 통해서 이게 얼마 어디까지 터지는지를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고 진입을 하는 것이 맞죠. 반드시 여러분들의 눈으로 확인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장대 양봉이 하나 툭 거래량이 툭 솟았다 해서 이걸 갖다가 대량 거래량 하고 들어가 버리면은 지금 이렇게 되죠. 앞에서 비교를 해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속을 수가 있단 말이죠. 대량 거래량인 줄 알고 8만 주, 10만 주 터지니까 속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속지 않기 위해서는 반드시 다시 한 번 더 체크를 해보시고 전혀 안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거래량 측정으로 해서 이렇게 보신 다음에 현재가 대비 거래량 곱하면 거래대금이 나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측정을 하고 충분히 안정화되었을 때 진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장중에 대응하시는 분들은 장 시작 한 2, 3분 전에는 컴퓨터 앞에 앉아 계셔야 돼요. 컴퓨터로 하시는 분들은, 핸드폰으로 하시는 분들은 뭐 장중에 하니까 걱정 없겠죠. 자, 장 시작까지 10초 남겨놓고 있습니다. 오늘 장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5, 4, 3, 2, 1, 장 출발. 천천히 천천히 접근하면 됩니다. 급할 게 하나도 없다라는 거죠. KBI 메탈이 치솟습니다. 그 다음 어제의 효자 종목 브리지텍이 갭을 띄웠습니다. 기가 막히죠. 조회 버튼 다시 클릭. 밑에 있던 애들이 계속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씩 클릭하면서 오늘 주도주 어떤 녀석이 될지 살펴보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직까지 거래량은 올라오고 있지 않습니다. 현재 VI라던가 갭에서 멈춰서 재고 있는 애들이 있겠죠. 좀 기다려주면 됩니다. 자, 주도주 그룹이 4% 위로 쭉쭉쭉 올라오고 있습니다. 부국철강. 아침에 이제 한 거래대금이 한 20억 터지나요? 부국철강이 일단 달리기 시작합니다. 전고점을 측정을 하게 되면은 요 녀석이 지금 3,600원의 단봉입니다. 절대 속으면 안 돼요. 자, 단봉입니다. 단봉. 올라가면 가는 대로 내버려 두고 만약에 다른 움직임을 보인다면은 우리가 공략을 하겠지만 현재 단봉의 상황이기 때문에 절대로 절대로 호감을 갖지 마십시오. 현재 전고점이 이렇게 측정이 되면은 30억 가까이 터지고 10월 5일이 전고점이 될 가능성이 높네요. 네, 일단 체크만 합니다. 아직까지는 부족합니다. 부국철강.
자, 부국철강 아직 돌파 못했어요. 단봉이고. 저런 거 별로 안 좋죠. 신스틸이 또 올라옵니다. 갭을 많이 띄웠네요. 어우, 쫄린다, 그쵸? <laughs> 2월 19일이 전고점으로 보이네요. 2월 19일 갭을 조금 띄우긴 했습니다. 조금 불안한데 요 녀석 같은 경우에는 전고점을 아예, 이야, 너무 갭으로 띄워버렸는데요. 요거는 갭을 띄워버렸어요. 우리가 사례에서 알려드리는 그런 이제 차트 같은데, 요건 그냥 관심 종목으로만 잠깐, 잠깐 이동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철강 관련주 좋습니다. 위에 다 뭐 철강 관련주가 잡아먹었네요. 자, 이때쯤 여러분들이 철강 관련주 하나 잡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갭을 띄우고 다 올라갔는데 왜 잡습니까? 잡을 필요가 없죠. 언제든지 이 위치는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나타나는 뇌동매매를 여러분들이 제어할 수 있어야 돼요. 뇌동매매를 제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손이 나가고 싶어도 손 딱 잡으세요. <laughs> 타점이 없잖아요. 타점이 없는데 어떻게 들어가요? 그래서 손 딱 잡고 계세요. 그리고 가장 뭐 지금 보면 흘깃흘깃 보면은 좋아 보이는 종목들이 있죠. 그런 종목들을 잡기 위해서 조금 더 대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화려한 압도적인 종목이 나올 때 질러라. 네, 압도적인 종목이 나올 때 질러라. 밑에서 이제 슬슬 자리 잡고 올라오려고 하는 애들이 있죠. 일단 철강 관련주들은 건들지 말고 그냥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 외에 오늘 거래량 상당히 부족합니다. 거래량이 상당히 부족해요. 삐아는 전고점을 측정을 하게 되면은 4월 30일 저희가 제일 좋은 자리인데 이게 뭐 거의 깨진 거나 마찬가지죠. 거의 깨진 거나 마찬가지라서 어떻게 대응할 수 없어요. 아예 뭐 밟고 올라가는 거니까. 아직까지는 타점이 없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회전을 하면서 종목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지금 장 시작한 지 3분밖에 안 지났어요. 예, 여러분들이 급하게 지금 서두르는 딱 좋은 시점. <laughs> 서둘러서 실수하기 가장 좋은 시점입니다. 자, 이제 종목 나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봤다가 번외편 말고, 번외 종목 말고 권장사항 종목이 나오면은 바로 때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잠시 종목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글과 컴퓨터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글과 컴퓨터가 주도주 그룹에 올라왔습니다. 지금 순위로 보면 1, 2, 3, 4, 5, 6, 자, 7, 7등이네요. 7등. <laughs> 네, 7등으로 지금 올라서 있고, 우리가 이제 철강 관련주들은 워낙 휩소, bluffing이 심하기 때문에 안 했습니다. 갭도 크고, 그리고 하이스틸이 꺾이면서 다른 애들도 쭉 꺾이니까 지금 오전장 공략은 조금 힘들어 보였어요. 만약에 하이스틸을 타고 들어간다면은 좀 불안불안하겠죠. 물론 이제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위험 요소가 큰, 그리고 결정가 부분에 대한 문제가 발생한 종목들을 제외하고는 현재 한글과 컴퓨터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 신호 물량, 정식 매수가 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제 개인적인 스타일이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교육을 할 때 그러잖아요. 개인적인 스타일이 <laughs> 만들어질 거라고. 예, 일단은 한글과 컴퓨터를 VI에 거의 뭐 들어갈 것이다 예상을 하고 신호 물량은 잠깐 넣었습니다. 신호 물량 잠깐 넣고 이제 돌파를 좀 기다렸다가 돌파가 확실히 성공하면은 눌림목에서 다시 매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매수 가격이 비슷하게 떨어질 것 같아요. 일단은 뭐 확실히 주가가 좀 더 올라가는 거 보고 따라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뭐 신호 물량을 넣어도 좋고 한 주, 두 주 넣어도 좋고 그래요. 자, 일단은 뭐 500만원 가지고 초심자분들과 함께 한글과 컴퓨터, 오늘 주요 종목으로 한글과 컴퓨터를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트 복귀 일봉으로 보게 되면은 전고점을 찾아보십시오. 현재 주가는 28,000, 이제 움직였네요. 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글과 컴퓨터가 슈팅이 잘 나와주고 있나요? 조금 더. 일단 거래량은 충분합니다. 원래 완전한 돌파가 일어나야 되는데, 자, 글쎄요. 오케이. 됐습니다. 자, 이제 따라 붙도록 하겠습니다. 밑에서 천천히 따라 붙도록 하겠습니다. 한 29,150원에다가 받쳐놓고, 자, 창 보면서 서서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돌파는 이제 일어났어요. 네, 돌파는 일어났고, 이제 여기서 올라가 버리면 문제가 생겨요. 여기서 올라가 버리면 문제가 생기고, 내려와야 됩니다. 천천히. 보고 계신다면 보면서 잡으면 재밌죠. 천천히 잡아가면서, 자, 매수가 되고 있습니다. 500만 원을 세팅을 했는데 이제 절반 매수가 됐죠. 자, 이제 절반 매수가 됐고, 자, 내려와라. 올라가면 어쩔 수 없어요. 네, 올라가면 오늘 차트 복귀는 여기서 끝입니다. 자, 내려와라. 아직 절반 더 사야 된다.
헐. 자, 이렇게 되면은 이미 뭐 scalping 하시는 분들은 벌써 수익 실현했겠죠. 예, scalping은 벌써 1% 넘어갔으니까 수익 실현했을 것이고, 우리는 그래도 이제 2% <laughs> 예, 단타 매매 2% 또 봐야 되니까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글과 컴퓨터 매수 좌표 잘 보시고 지지와 저항 잘 보시고요. 그리고 체결 내역 잘 보시고 저와 함께 비슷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글과 컴퓨터는 상당히 쉬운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놓칠 가능성이 별로 없죠. 자, 매도 준비하고 시장가로 해도 되고 여러분들이 뭐 편하실 때 편하신 상황에 맞춰서 하시면 되겠죠. 자, 저는 일단은 매도를, 자, 조금만 더 29,450원. 자, 이렇게 매도하겠습니다. 좀 아쉽습니다. 그렇죠? 미체결 내역 일괄 취소하고 그 다음에 당일 매매 내역 보도록 하겠습니다. 1.77, 지금은 2% 됐네요. 예, 지금 2% 도달했죠? 예, 저는 조금 빨리 매도를 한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이제 할애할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없어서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제가 이제 또 나가봐야 됩니다. 한 종목이 지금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하고 마음을 졸이고 있었는데 어떻게 타이밍이 딱 맞춰서 끝이 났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나가고 이따 잠시 후에 복귀를 올릴 텐데 다시 한 번 더 한글과 컴퓨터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설명했던 내용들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겠어요. 먼저 우리가 주도주 내역을 봤잖아요. 그쵸? 주도주 내역을 보면서 벨로크 이런 종목들은 저기 밑에 있었어요. 예, 저기 밑에 있었기 때문에 지금은 관계없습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 보셨다시피 하이스틸, 그리고 KBI 메탈, 뭐 신스틸 이런 종목들이 치고 올라왔잖아요. 그런데 일단은 결정가, 전고점도 확보가 어렵고 결정가도 어렵고 이미 결정가를 갭으로 뛰어넘어 버렸잖아요. 그러면 이건 번외편도 아니고 우리가 조사하고 있는 사례 종목들 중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공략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이스틸이 갭을 이렇게 많이 띄웠는데 다른 애들도 갭을 띄우면서 쫓아온다? 그러면은 이런 애들은 대부분 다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무너집니다. 대부분 무너져요. 나중에 이제 오후장에 다시 오전장 돌파 매매 이렇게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긴 한데, 일단 지금 당장의 현실을 봤을 때 갭을 띄우고 결정가를 밟아버리거나 결정가에서 밀린다. 그러면은 얘네들은 갭을 채우러 내려갈 가능성이 60%가 넘어요. 60%가. 물론 40%의 확률로 급등이 다시 일어나서 이야 난 하이스틸에서 많은 수익을 냈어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런데 확률이 우리가 지금 90% 확률을 노리고 매매를 하고 있는데 40%짜리, 50%, 60%짜리 매매를 한다? 그건 위험한 거죠. 나중에 이렇게 돌파가 일어나면 모르겠지만. 그래서 다 제거를 하고 한글과 컴퓨터를 등락률 퍼센테이지에서 우리가 확보를 하니까 주가가 어떻게 만들어집니까? 지지와 저항이 이렇게 만들어졌죠. 한글과 컴퓨터의 자, 전고점을 다시 한번 더 지금 3% 넘어가네요. 이렇게 하고 봤을 때 전고점을 찾아보십시오. 3초 드리겠습니다. 3, 2, 1, 땡. 전고점 여기. 전고점 여기만 보여야 돼요. 만약 이 전고점이 안 보인다는 말은 시장 결정가를 배우지 않았다는 얘기죠. 여러분들이 저한테 시장 결정가 매매를 배우셨다면 전고점은 반드시 여기여야 됩니다. 반드시 여기여야 됩니다. 그래서 지지와 저항은 조금 늦게 제가 <laughs> 이미 시간 초과가 되고 있는데 심장이 두근두근 거립니다. 빨리 나가봐야 되거든요. 자, 한글과 컴퓨터가 이렇게 잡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지지와 저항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거래량이 어디서 터져야 됩니까? 자, 3초 드리겠습니다. 3, 2, 1. 거래량은 여기서 터져야 된다. 거래량은 여기서 터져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앞서서 종목들 봤을 때 요렇게 거래량의 모양만 보고 이렇게 체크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반드시 거래량 확인하고 여기 바로 위에 거래대금 나와 있죠? 차트 위에 거래대금 보세요. 저 거래대금이 얼마가 튀는지를 봐야 돼요. 종목의 특성이라고 해서 제가 설명도 드렸지만 종목마다 이 거래량과 거래대금은 다르거든요. 이 종목은 100억, 오전에 한 10분 만에 100억이 터져야 거래량이 터진 종목. 이 종목은 50억이 터져야 거래량이 터진 종목. 그 종목마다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이걸 규격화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앞서서 얼마가 터졌는지 빨리빨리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래량을 확보를 한다. 거래대금을 확보를 한다. 그러면은 아까 얘기했던 대로 이 총량을 재보면서 거래를 하시면 편합니다. 이거 보시면서 거래대금 봐주면서 여기까지 공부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는데 한 일주일 이상은 걸려요. 자, 제가 좀 말이 빨라졌는데 일단 한글과 컴퓨터는 지지와 저항이 이렇게 만들어지면서 박스권의 상방과 하방 압력이 마주치는 여기에서 거래량이 터져야 한다라고 이제 배울 수가 있었죠. 지금 이제 뭐 많이 올라가긴 했는데 저는 여기서 이제 스톱을 했습니다. 자동 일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500만원 초심자 매매 현재 기초학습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죠. 사실상 이 부분에서는 물량을 많이 안 넣었어요. 여기서 이제 때려 넣어야 되는데 타이밍이 너무 짧았죠. 보고 있어야 돼요. 이 종목은 보고 있으신 분들만 잡을 수가 있었겠죠. 알람을 잘 걸어놨거나 타이밍은 있었는데 좀 빨랐어요. 그래서 신호 물량 이걸 제외한다 하더라도 여기서 매수 그리고 여기서 매도, 이격도가 상당히 좋죠. 원래는 한 호가에 다 때려 넣어야 되는데, 제가 좀 이제 눌림목을 항상 이제 원래 하던 사람이잖아요. 눌림목으로 싹 잡아가는 모습을 예쁘게 보여드리려다가 조금 놓친 것 같아요. 자, 오늘 가장 쉬운 종목, 가장 효자 종목은 뭡니까? 자, 오늘 보너스 종목 여러분들에게 거의 승률 90% 이상의 확률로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줄 종목은 한글과 컴퓨터였습니다. 자, 차트 복귀 이렇게 하고요. 부연 설명 또 이후에 게시판을 통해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시간 늦었어요. 지금 5분 정도 오버가 됐는데, 자, 여기서 마치고 이후에 복귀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